스마트한 일상을 만들어드리는 스마트 전성시대입니다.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을 때 진동이나 무음으로 설정해 두어도 셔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찰칵 소리가 나죠. 도서관이나 조용한 카페 혹은 지하철 같은 공공장소에서는 이 찰칵 소리가 부담스럽습니다. 오늘은 사진을 찍을 때마다 나는 셔터음을 무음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코드 하나를 넣어둘 건데요. 여기서 코드를 복사해 주세요. 그리고 휴대폰은 와이파이에 연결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가장 먼저 보안 설정을 해제해야 하는데요. 설정 앱을 열고 아래로 쭉 내려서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 메뉴를 눌러줍니다. 아래로 내려서 보안위험 자동 차단을 눌러주세요. 사용 중으로 활성화가 되어 있으면 비활성화를 해줍니다. 그리고 앱을 하나 다운받을 건데요. 기존에 에이디비를 다운받으신 분들도 업데이트를 해야 하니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검색창에 에이디비를 검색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생긴 앱이 나오는데요. 이 앱을 누르고 설치 버튼을 눌러서 설치를 해주세요. 업데이트 버튼이 있으면 업데이트를 해줍니다. 설치가 다 되면 설정 앱에 들어간 뒤 아래로 쭉 내려서 휴대전화 정보 메뉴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소프트웨어 정보를 눌러줍니다. 여기에 빌드 번호라고 된 메뉴가 있는데요. 이곳을 손가락으로 여러 번 터치를 해줍니다. 계속 누르다 보면 패턴을 입력하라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휴대폰을 껐다가 켰을 때 패턴으로 휴대폰 잠금 해제를 설정해 두었다면 패턴을, 비밀번호로 설정을 해두었다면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뜹니다. 패턴이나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개발자 모드를 켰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뜨는데요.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한 번 더 눌러줍니다. 그럼 설정 메뉴 가장 하단에 아까는 보이지 않았던 개발자 옵션 메뉴가 생겨 있는데요. 이 메뉴를 누르고 아래로 쭉 내려서 무선 디버깅을 눌러줍니다. 오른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켜주세요. 홈 버튼을 눌러서 홈 화면으로 나온 뒤 화면 빈 곳을 손가락으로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려줍니다. 그리고 처음에 설치한 ADB 앱을 찾아 눌러주세요. 찾기 힘드신 분들은 검색창에 에이디비라고 검색을 해줘도 됩니다.
에이디비를 누르고 창이 뜨면 좋아를 눌러주세요. 그럼 기기를 추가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연결 유형 선택에서 로컬 연결에 체크를 하고 연결 방법 선택에서는 가장 아래에 있는 이 항목을 선택해 줍니다. 연결 눌러주세요. 가이드 창이 뜨면 좋아 눌러줍니다. 연결을 눌러주세요. 알림 권한 요청이 뜨면 좋아를 누르고 하단에 허용창이 뜨면 허용을 눌러주세요. 다시 연결을 누르고 좋아를 눌러줍니다. 그럼 상단에 무선 페어링 검색 중이라는 알림이 뜨는데요. 아래로 내려서 무선 디버깅을 찾은 뒤 눌러줍니다. 그리고 페어링 코드로 기기 페어링을 눌러주세요. 그럼 페어링 코드를 입력하라는 알림이 뜨는데요. 여기에 있는 페어링 코드를 기억한 뒤 화면 윗부분을 손가락으로 쓸어내려서 무선 페어링 알림 오른쪽에 있는 화살표를 눌러줍니다. 페어링 코드 입력을 클릭하세요 라고 된 부분을 터치하면 코드를 입력할 수 있는 입력창이 뜨는데요. 기억해둔 코드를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전송을 눌러줍니다. 페어링 성공 알림이 나오면 뒤로 가기를 눌러서 ADB 앱이 나오게 해주세요. 좋아 눌러줍니다. 뒤로 가기를 눌러서 ADB 홈 화면으로 나오면 장치가 등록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상단에 있는 메뉴 중 터미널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에 있는 장치를 선택해 주세요. 장치를 선택하면 채팅 입력창이 뜨는데요. 여기에 처음에 복사해둔 코드를 붙여 넣어줍니다. 클립보드를 누르고 복사해둔 코드를 터치한 뒤 오른쪽에 있는 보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카메라 앱에 들어간 뒤 셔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찰칵 소리가 없이 무음으로 촬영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다시 소리가 나게 하고 싶다면 ADB 앱에 들어간 뒤 상단에 있는 메뉴 중 터미널을 누르고 연결 기기를 선택해 줍니다. 입력창이 뜨면 코드를 붙여넣기 하고 끝에 있는 숫자 영을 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보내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카메라 앱에 들어간 뒤 셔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다시 찰칵 하고 소리가 나게 됩니다.
설정이 다 되면 설정 앱에 들어간 뒤 아래로 쭉 내려서 개발자 옵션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무선 디버깅을 끈 뒤 휴대폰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맨 처음에 보안위험 자동 차단을 비활성화를 했는데요. 다시 설정 앱에 들어가서 아래로 쭉 내린 뒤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를 눌러줍니다. 아래로 내려서 보안 위험 자동 차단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이 메뉴를 켜줍니다. 무음 설정을 하고 ADB 앱을 삭제해도 셔터음은 계속 무음으로 사용할 수는 있지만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하게 되면 무음 설정이 초기화될 수 있습니다. 그럴 땐 다시 ADB 앱을 설치하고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린 방법대로 따라하시면 다시 셔터음을 무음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어떤가요? 이렇게만 설정해두면 조용한 장소에서도 눈치 보지 않고 편하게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필요할 때는 다시 소리도 켤 수 있으니까요. 상황에 맞게 활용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스마트한 일상을 만드는 꿀팁들 계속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한 일상을 만들어드리는 스마트 전성시대였습니다.